뭐 식이 복잡하게 돼 있는데 두 근을 알고 있을 때 당연히 2차 방정식을 세우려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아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럼 두 근을 더 해볼게요. 그럼 두 근의 합을 구해보자. 두 근의 합. 그럼 통분을 해봐야겠네. 통분하면 1마 베타, 1마 알파. 거꾸로 이렇게 크로스하면 합차 공식 나오죠. 그럼 1마 알파 제곱, 1마 베타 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우리는 알파 베타에 대해서는 합과 곱을 알고 있으니까 이걸 표현하면 1마 합 플러스 곱, 위에는 2에다가 마이너스 괄호 열고 각제곱이니까 합의 제곱 마이너스 2고 이렇게. 그럼 합에다가 2를 넣고 곱에다가 마 2 넣으면 되죠. 합에다가 2를 넣고 마 2, 곱에다가 마 2, 마 4, 마 3, 분모 마 3, 합의 제곱 4, 곱 마 2, 8, 2마 8, 마 6. 그럼 내가 원하는 합은 2가 되겠네요. 됐죠? 그럼 이제 두 근의 곱을 가셔야 됩니다. 그럼 곱하는 거 뭐 사실 분모는 똑같지 않을까? 그럼 분모는 여전히 얼마? 마3이겠네요. 뭐 다행이다. 계산 안 해도 되니까. 그럼 위에 있는 거는 이제 그냥 대놓고 곱하는 거니까 1 플러스 합 플러스 곱이 되겠죠. 항상 합차 곱으로 표현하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럼 마3분의 위쪽만 하면 됩니다. 1에다가 합은 2고요. 곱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네. 그럼 두 개를 가지고 식을 세울게요. x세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분의 1은 제로. 아, 그래서 최고차항 3배로 만들라는 거구나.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은 제로 이렇게 나오겠죠. 네, 식이 너무 간단해서요. 더 이상 풀 건 없습니다. 자, 알파 베타 그냥 막 나열하지 마시고 합과 곱으로 다 표현해야 돼. 복습하세요.